개막 축하 공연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10일 동안 이 축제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함께 하신 많은 분들 문경 찻사발 축제와 함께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이 즐거운 분위기를 그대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축제는 LG 헬로비전 영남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신 많은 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문경 찻사발 축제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는 이분 딱 생각하시잖아요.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분입니다. 누구요? 안 들려요. 누구요? 한 잔의 주인공입니다. 트롯 특전사 우리 박군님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같이 흔들어. 좋다. 흔들어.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한 거야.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떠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한 거야.
다 같이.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울퍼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문경시 홍보대사, 트로트전사 가수 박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식사들 하셨어요? 야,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전 너무 걱정했거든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좋아서 혹시나 땡볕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혹시라도 너무 땀을 흘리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뭐라 해야 될까, 땀 많이 흘리면 우리 뭐 걸리죠? 탈진 나잖아요. 탈진 일어날까봐 걱정 엄청 많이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탈진 일어나면 내가 인공호흡 하려고 이미지 트레이닝까지 하고 왔는데 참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아쉽다고요? 좀 크게 얘기해주세요. 뭐라고요? <laughs> 잠깐만, 우리 이 누나 되게, 되게 웃기다. 뭐라고요? 탈진한다니까 다행이라니까 뭐라고 다시 한번. 아쉽대요. 혹시라도 인공호흡 받으려고. 아따 참말로. 아니 뭐 그 집에 계신 우리 아내한테 허락은 받고 왔습니다. 예, 제가 수상 인명구조 자격증이 있는데 해도 돼요 저는. 네, 그래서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혹시라도 뭐 쓰러지신 뭐 환자분들이 있거나 하면 항상 이제 심폐소생술 하려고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데 저한테는 안 나타나더라고요. 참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죠? 맞죠? 예, 아 그래도 이게 위에 지붕 딱 쳐져 있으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아, 아무튼 문경 와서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를 좀 더 크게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저기 강남 청담동에서 분을 좀 바르고 왔어요. 오늘 특별히 문경 온다고 조금 이쁘게 달라고 아이라인도 좀 세게 그리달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그래 놓으니까 조금 오늘 잘생겨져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문경 새재 정말 네, 아시아 전 세계에서도 정말 절경으로 아름답다고 소문난 문경 새재에 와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오늘 아무튼 찻사발 축제 이렇게 박군한테 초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박군모이가 좋죠? 네, 바로 또 이어서 한 곡 더 땡길 건데 물 한 모금 먹어도 돼요. 와, 나 오늘 이거 뚜껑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물 한 모금만 금방 먹게요. 물 좀 주세요, 물. 야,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자, 바로 이어서 박군 신곡 아침밥상 들려드리겠습니다.
거리에 어린 시절 할배 할배 막둥이도 도란도란 둘러앉아서 함께 먹던 아침밥상 고기 반찬 없었어도 웃음꽃이 피어나던 어머니가 차려주신 된장국의 아침밥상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시면 어머니의 웃음이 그리워.
한 숟가락 더 하시며 입에 한번 나를 주시고 힘이 들려 생각이 나는 어머니의 아침밥상. 고기 반찬 없었어도 무슨 꽃이 피어나도 어머니가 차려주신 시래기국 아침밥상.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어라 오라버니 웃음이 그리워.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고 가라. 오라버니 손맛이 그리워. 오라버니 밥상이 그리워.
감사합니다. 네, 이게 또 신곡 아침밥상이라는 곡인데요. 네, 이걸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제가 정말 친한 작곡가님께 부탁을 해서 만든 곡인데, 네, 어릴 때 항상 엄마가 차려줬던 그 밥상 생각하면서, 네, 어머니를 그리고 했었는데, 이렇게 또 많은 어머니들 앞에서 우리 어머니를 그리면서 만든 또 아침밥상을 부르게 되니까, 아유, 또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가지고, 네, 울 뻔했습니다. 네, 사실 최근에, 예, 홍보 좀 하고 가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예, 네, 아무튼 뭐 곡도 만들고 그리고 또 맛있는 또 뭐 불고기도 만들고 막 이렇게 했는데, 네, 늘 그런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게 되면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각나고, 그리고 또 좋은 거 하고 좋은 거 입으면 엄마가 생각나고, 그리고 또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 생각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오늘은 조금 그래도 덜 외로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네, 아들같이 그리고 동생같이 이렇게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박군이 이렇게 문경만 오면 너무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문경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우리 선글라스 낀 형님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게 아내랑 문경에도 정말 놀러 많이 와요. 놀러 많이 와서 펜션에도 자고 저기 뒤쪽에 문경 새재가 보이는 또 한옥 펜션에도 가서 자고 그러는데 아내가 너무 좋아해요, 문경을. 그래서 자주 놀러 오는 곳 중에 하나고, 아내랑 저랑 정말 좀 휴식이 필요하고 힐링이 필요할 때마다 찾는 곳이 바로 여기 문경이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으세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내년 말에 문경에 뭐가 생긴 줄 아세요? 문경 새재 케이블카가 생겨요. 이 케이블카가 정말 길어요. 아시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길죠? 맞나요? 그 전방길 상인회 회장님 맞나요? 네, 네 맞답니다. 네, 저기 밑에 주차장부터 시작해서 문경 새재까지 케이블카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바로 내년 말이에요. 근데 거기 올라가잖아요. 뭐가 있는지 아세요? 혹시 문경 새재 끝까지 올라가 보신 분 있으세요? 야, 차렷! 충성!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제가 군생활 할 때, 철령군 할 때 저 올라갔다가 시급했거든요. 와, 군장 메고 절로 올라가가지고 그 진짜 낭떠러지 능선 타고 막 줄 타고 올라갔다가 저 뒤쪽 하늘재로 내려가가지고 그때 내려갔을 때 진짜 목말라 죽을 뻔했는데 그때 옆에서 이제 그 우리 농민 여러분들께서 고생한다고 막 사과, 문경 사과 그때 막 주시면서 힘내라고 막 그때 안 먹어서 아마 탈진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때가 생각나는데 올라가다 죽을 뻔했거든요. 야, 올라가신 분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근데 거기에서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긴 하늘길 아시죠 여러분? 밑에 이렇게 유리처럼 돼갖고 밑에 다 비쳐갖고 쫙 길나 있는 거, 그게 바로 여기 문경 생기거든요. 야, 어디 가서도 못 보는 그 한 폭의 수채화 같은 그 절경을 바로 이 문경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성적 많이 내주시고 내년에도 네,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생각났을 한 잔에는 비장의 무기야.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그거 먼저 해보면 뒤에 곡들이 다 죽어. 자, 그러면 우리 아침 밥상 부르고 우리 엄마 생각났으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 많이 계시는데 바로 이어서 보릿고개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박수 많이 쳐주시면 박군 밑으로 내려가서 아이 컨택 하면서 손도 한 번씩 잡겠습니다. 자, 대신 박군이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면 미시거나 복잡하게 하시면 안 돼요. 다치세요. 아시겠죠? 자, 그 자리에 앉아 계세요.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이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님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조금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갔다 올게요. 밖에 분들. 자, 아야 뛰지 마라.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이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건강하세요.
주님 배 잡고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꺾어 불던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이야, 진짜 최근에 섰던 무대들 중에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혹시 지금 약주들 다들 안 하셨죠? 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에너지가 엄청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박군이 정말 긍정의 에너지가 엄청 세거든요. 그리고 박군이 아시죠? 쇠복이 많아요. 예, 뭐 사실 조금 부족하긴 한데, 예, 그래도 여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셔서 지금 잘 돼 있잖아요. 장계도 잘 가고, 그죠? 텔레비전에 나오고 문경 찻사발 축제 온 거면 잘 나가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서면 잘 나가는 거 맞죠? 제가 기가 좋아서 그렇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 왔더만은 여러분의 기가 박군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여러분의 기가 너무 좋아서 올해 아무래도 박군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야, 박수 주세요! 야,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시죠? 문경새재 이 좋은 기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에 좋은 기 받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좋은 에너지 받고, 자, 여기서 플러스로 박군의 좋은 기와 그리고 문경 찻사발 축제의 좋은 기까지 더해서, 자, 박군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올해도 그렇고 앞으로도 쭉 대박나기를 박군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박수 함성! 자, 이러면 안 돼요. 오던 복도 달아나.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이야, 따 참말로 오늘 끝났군네. 예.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고, 아무튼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받았고, 그런 의미로 물 한 모금만 먹겠습니다. 여러분, 박군 먹는 동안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한 모금씩 하세요. 아, 또 화장 지어지겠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한 잔에 안 나가요. 네. 뭐 사실 계약한 게 4곡이긴 한데 서비스를 한 곡은 더 불러야죠. 그래야 또 다음에 불러주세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사실 문경에 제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사실 누굴 찾으러 왔어요. 18년 전에 잃어버렸던 사랑하는 제 첫사랑. 첫사랑 우리 박군 사장 맞네요.